그게 타임 어택. 그게 타임 어택이지.
빨리 끝나니까.
오케이.
시작.
세게 세게 세게.
천천히 천천히.
오케이.
아 뭐해?
괜찮아 괜찮아.
너무 세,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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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높아.
너무 높아, 너무 높아. 너무 높아, 너무 높아. 너무 높아, 너무 높아. 오케이. 아. 야, 지금 좋아, 지금 좋아.
천천히 천천히.
아니,
세. 야, 너무 나 너무 나 너무 나.
네. 시작할게요.
만호 항상 힘이 세.
요.
아 이거 빼, 이거 빼.
이거
아, 방 딱 좋았어.
다시야. 이러면
아, 형, 아, 형.
더 잘할 수도 있어.
야.
아, 그게 아쉽네. 모르는 건데.
좋다.
잘한다.
왜 이렇게 잘하냐 이거.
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해.
아,
좋아 좋아 좋아. 너무 좋아. 뒤로 왔어, 뒤로 왔어.
야, 에이, 어떡해. 야, 넘기면 돼.
남영아.
할 수 있어. 남영이 여기 세우면은 게임 우리가 진 걸로 할게. 우리 안 하고 진 걸로 할게. 박찬호로 할게.
2점짜리 2점짜리.
그래서 마지막 팀 2점짜리로 가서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마지막 요거 2점짜리 경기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아, 먼저 할게.
여기 진지해요 형.
맞습니다.
에이, 진짜. 아이, 진짜.
아, 이거 안 믿기는데.
오!
Nice nice nice.
나쁘지 나쁘지.
나빼 나빼.
재밌게 가야지, 재밌게 가야지.
살살 살살.
아, 준영이 형 우리 팀 아니야?
아, 끝. 1대0.
압승 압승.
이지.
재미없다.
아.
야, 준영아, 우리 장애물도 설치해놔.
아, 좋아. 좋아 좋아.
아니, 남은 걸로 해야 돼, 남은 걸로 해야 돼.
장애물 좆된다.
근데 위에 이게 좁아요 여기.
저 맞추면 개이득 같아.
뒤에 숨기는 게 개이득인 것 같아. 아니야, 맞추는 게 맞지.
낙하면 돼. 낙하면 돼.
아니, 숨겨서.
아, 박수 박수. 어디?
오! 오!
우와.
와. 인정 진짜.
와!
야, 이러면 둘 다 이기는 거야.
그러니까 눈, 코, 입 기준이 눈, 코, 입.
아니, 모자이크는 어떻게 해? 모자이크.
모자이크.
한 13명, 13명, 13명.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 명.
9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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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9명. 오케이.
아, 나이스.
한 번이야, 한 번이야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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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야, 너가 다 마셔라. 찍어.
3,
아, 괜찮아. 아직 안 끝났어. 아직 안 끝났어.
아직 몰라.
하이라이트 보여주고 있어.
5번? 저 무슨 뭐야? 홈쇼핑 같은?
문태환 88번. Let's go.
오케이.
야, 광화문.
뉴스나 축구야. 뉴스나 축구.
적어야 돼 이거?
이거 애니 채널 아니야?
YTN 아니야. YTN 아니야.
한 명.
도구팀 몇 번이었지?
채널에 되는 거야.
아니 이거 최소 3명인데 이거?
아니야.
아니야.
쇼핑이다.
엠넷?
엠넷?
엠넷 좋아. 엠넷 좋아.
오!
그러면 둘이
버린 게 더 많다. 버린 게 더 많아.
나 세 모금 먹었는데. 열리면 할까?
야, 노란 딱지.
오. 영상에 못 쓰겠다 이거.
와, 사랑해.
진짜 많이 먹었다.
한 번 더.
어?
어? 다시.
한 번 먹어야 돼요? 아까 추가했잖아.
아, 원래 술 잘 못 마시니까.
야, 영영 뒤지겠다 이제.
얼마 남았어? 얼마 남았어? 아, 끝났네.
꿀떡꿀떡 마셔.
아.
오케이.
오시엔 좋아. 몰라.
4대3 4대3. 형 진짜 가야 돼요. 이거 형 이거 진짜 형이 해줘야 돼요.
아예 마지막 번 엄청 큰 번호로 가.
제발 제발 구치소.
오케이. 5대4 5대4 5대4
5대4 5대4 5대4. 좋아 좋아.
5대4 5대4.
한 50.
가자.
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
111.
2명.
아, 이게 없어버리냐.
우리 순서 정하게 할게.
아, 진짜.
우리 순서 정하게.
야, 원우야, 너가
영명이야.
좀만 늦게 하지.
한 명.
야, 원우야, 너가 재밌게 잘했다. 대현이 아까 술 드시고 싶다 그러더니.
그래, 먹을 마실 때 됐어.
영명. 와. 네, 알아서 하면 돼.
영명끼리
꼴등만 정해놓고 알아서 서요.
영명 영 영.
영이야.
우리가 못 먹으면 다시 시작하는
우리 계속 안 마셔주면 되는 거야. 계속 안 마시면 돼요, 저희.
저 이기적이. 이 쓰레기 새끼네 진짜. 계속 안 마셔주면 돼.
일단 우리
어? 다음인가?
한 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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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명.
와!
좋댔어요.
이게 제일 재밌는데.
한 명, 한 명, 한 명, 한 명.
내일을 위해서.
우리 꼴등 누구라고? 저요.
이거 한 번에 안 끝날 수도 있잖아.
아, 형 많이 드시네.
이야, 너무
와, 나 아까 똥 쌌거든.
어? 많이 마시는데?
많이 마시고.
우리 의리 있어, 의리 있어, 의리 있어.
야, 이원석 씨.
이야.
와. 와, 태양 더 많이 마셔.
아, 이거는.
와.
빨리 비켜, 안주 먹어야 돼.
낭만 좋다.
아, 재밌다.
태현이 형 이거 너무 빨라.
일단 외치고 보는 왜?
태현이 형 다음 번 시기. 아, 너무 잘해서 이미 이겼잖아. 다음 문제.
너무 잘해.
준비.
호주.
땡. 정답.